이제 채피가
감지기지 집으로 더 수비. 수비입니다.
아버지 일 그거 이제 그만하고 이제 비제이로 바꾸는 거야?
어, 조용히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존나 개꿀인데?
말도 안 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제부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laughs> 이게 뭐하죠? 이런데 들어가야죠. 이런데.
너무 씹어주고.
자, 이런데 딱 들어가서 여긴 아니지만 여기쯤에
그, 이- 야, 근데 그 일하는 게 있잖아.
누구?
일하는, 일하는 애 나, 나 다음에 걔 막 할머니 돌아가신 날에 전화 왔단 말이야.
어, 어,
막 나 할머니 돌아가셔가지고 좀 몇일 못 나올 것 같다고. 그러면서 세차비 꽁쳐놓은 거 있으면 나눠서 가지자, 가지자 했거든?
어.
근데 아니, 좀 안 오더라. 그 뭐냐. 사장이 토요일 날에 낮에 일할 때 이만 팔천 원 갔거든? 근데 막 내가 할 때 막 안 오더라, 진짜.
조심해, 조심해. 쌈박한 길이야, 조심해.
야, 얘네 왜 나오질 못하냐?
잡아주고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뒤치기 조심해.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너무 씹어주고.
아이고, 두 명 잡았지만 한 명한테 죽었네요. 여기는 바스티온도 좋지만 바스티온 한번 해봤으니까 음, 예, 토르비욘 해봅시다. 자, 갑시다. 아, 이분들 아예 못 나와요. 못 나와. 삼 분 남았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애들 뒤치기 몇 명 왔어.
삼 분 남았는데요.
어, 나 스나이퍼 너무 씹어졌다, 방금.
여기다가 설치해두고요. 다음 뒤로 업그레이드.
쏘고, 쏘고, 쏴, 쏴, 쏴. 열심히 쏴.
아이씨, 누구야? 쌈박한 개디씨가 내 거 시야 가려가지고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터졌다, 터졌다. 아이고, 아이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휴. 도망 잘 갔다. 아이고. 하늘에서, 하늘에서 날 죽였네. 아, 여기 조금만 있으면 대박이었는데. 아깝고요. 어, 다골빵.
야, 너, 너무 사람 많으니까.
다골빵 오지고요.
아, 아우, 죽었어. 어디지? 아, 저기구나.
여기서 뒤치고 오는 거 봅시다. 으, 자, 으, 자, 으, 자, 으, 자, 으, 자, 됐다.
야, 근데 쟤네 아예 나오질 못하네. 아, 신음소리 내지 마시고요.
어디 저기 있네. 오, 도망쳐야죠, 도망쳐야죠. 으, 자, 으, 자, 으, 자. 어우, 나이스. 아, 뭐야. 이럴 수가.
어디서, 뭐 폭격 날라오는데?
남은 시간 일 분 남았네, 일 분. 일 분 동안 솔저로 애들 죽이고 다닙시다. 자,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달려, 달려, 달려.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아, 아, 어디서 나간 거야?
달려라.
아, 저기구나.
남은 시간 삼십 초.
달려라, 달려라.
아니, 한조 캐릭터가 괜찮은 게 막 가도 화살로 나가니까.
와, 이거 제압, 제압킬 오지구요.
야, 십 초 남았어. 십 초만 버텨. 누가 그, 저,
고생하셨습니다. 끝났네요. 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그냥 쉽게 넘어갑니다.
너무 쉬워지고.
와, 여기밖에 못 왔어. 이렇게 쉽게? 아, 고생하셨습니다. 쌈박한 게리님.
오, 나이스. 잡고. 어, 잡고. 오, 죽어, 죽어, 죽어. 오, 잘 죽었네. 나이스.
너가 없네.
삼박강 캐리 해주고요.